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삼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삼백육십삼 장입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니 은혜 내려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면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여 심 빕니다. 파수꾼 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듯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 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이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아멘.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오십오 절에서 육십육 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내가 주께 아뢰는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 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옵소서. 그들이 내게 보복하며 나를 모해함은 주께서 다 보셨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비방하며 나를 모해하는 모든 것, 곧 일어나 나를 치는, 치는 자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들과 종일 나를 모해하는 것들을 들으셨나이다. 그들이 앉으나 서나 나를 조롱하여 노래하는 것을 주목하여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사 그들에게 거만한 마음을 주시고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소서. 주께서 진노로 그들을 뒤쫓으사 여호와의 하늘 아래에서 멸하소서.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하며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리오니 우리의 모든 시간과 소유와 모든 마음과 몸과 영혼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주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 모두에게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어 주시고 말씀을 통해 주님이 살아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오늘도 살게 하옵소서. 환우들이 있습니다. 기억하시고 특별히 오늘 새벽에 수술할 예정인 우리 민경민 목사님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주의 종으로 세우셨사오니 부름받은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 모든 수술 과정과 회복 과정 중에 함께 하시고 오랫동안 고통하였던 허리가 또 잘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한 우리 형제 자매들마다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고 축복하는 그대로 주님께서 더욱 갚아주시고 더욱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 온 공동체가 또 맛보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풍성한 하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음, 우리 민경민 목사님 오늘 수술 지금 일곱 시 반부터 수술 예정이고 어, 기도해 주십시오. 그냥 디스크 시술 정도는 아니고 그건 지난번에 했는데 큰 차도가 없어서 지금은 사 번, 오 번 척추 유합술이라고 이제 그 뼈들을 같이 이제 심으로 고정해서 합치면서 그 신경이 눌려서 아픈 부위들은 전부 제거하는 큰 수술입니다. 그리고 추간판 제거술, 예, 아울러서 그래서 같이 하고 이제 그 사 번, 오 번 척추가 고정이 돼서 이제 거기에 통증은 좀 막고 앞으로 이제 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붙잡아주는 역할을 할 텐데, 어, 회복도 한 이 주 정도는, 음, 본다고 해요. 그래서 병원에서 좀 오랫동안 있을 수 있고 수술 과정 중에도 아무 사고나 이상이 없도록 전신마취하고 하는 큰 수술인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저희 아버지 우리 박창범 집사님도 세브란스 지금 계시는데 오늘 아마 퇴원하실 예정입니다. 열이 떨어지시고 해서 이후에 치료는 이제 조직검사 결과 나오고 나서 또 계속해서 치료하실 예정이고요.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자, 시인이 이제 다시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는 목소리로 기도하죠. 주께서 어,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이 부분은 예레미야가 쓴 것으로 볼 수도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예레미야도 그 시위대 안뜰에 감옥에 갇혔을 때가 있었고 구덩이에 던져 넣어라 뭐 이렇게 돼 있는, 이제 실제로 진짜 구덩이 밑바닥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참 고통이 따르고 어려운 일들인지를 사실 선지자의 기도를 통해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러나 반전이 있습니다. 그 구덩이에서도 오십육 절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지 가리지 마옵소서. 주님이 들으셨다는 확신이 있죠. 주님이 들으셨다는 확신과 그리고 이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셨다는 그런 확신이 여기 이 예레미야 애가의 기자에게는 그 확신이 있습니다. 어, 우리 인생에도 그런 깊은 구덩이에서 부르짖어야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때에 사실은 하나님 앞에 어, 기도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닐 정도로 고통 중에 있을 수 있으나 어, 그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또 기대하면서 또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을 또 믿고 기도하는 것이 성도가 고난 중에 하나님을 찾는 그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마음의 원통함을 풀어주시고 내 목숨을 건져주셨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이 억울함, 원통함, 그 모함에 당한 그런 이 기자가 주님 앞에 아뢰죠. 주님, 내가 억울한 것을 아십니다. 주님, 그들이 옳지 않은 것을 아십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에게서 뭔가 찾으려고 할 때는 답이 없잖아요. 아무리 어디서 이긴다고 해도 누군가 나의 편을 들어준다 해도 언젠가는 어, 또 이렇게 어, 억울하거나 원통할 일이 생기고 또 그것을 우리 힘으로 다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일들도 이 세상에는 종종 있습니다. 근데 그 원통함과 억울함을 누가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심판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보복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누구에게 달려 있습니까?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것을 이 기자는 믿고 있습니다. 특별히 자기의 대적들, 자기를 모, 모함하고 비방했던 사람들, 또 조롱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을 향해 그러니까 무조건 참아라 이렇게 되면은 다 속병나고 화병나고 우울증 걸릴지 모르겠어요. 성도니까 너는 예수, 교회 다니니까 네가 참아야지 뭐 이런 말만 듣고 살면 정말 열통이 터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님께 간절히 구합니다. 주님, 저 모해하는 사람들을 주께서 가만 놔두지 마십시오. 주님, 저를 저렇게 속상하게 하고 힘들게 그 찌르는 칼 같은 가시를 어, 가지고 있는 저 사람을 주님 그냥 내버려두지 마시고 심판하여 주십시오. 주님, 모든 것들을 정상화시켜 주십시오. 이런 기도, 사실 우리가 사람 때문에, 관계 때문에 힘들 때 얼마든지 드릴 수 있는 기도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 하나님이 복수하시는 분이시라는 걸 잘 모르시더라고요. 구약의 하나님은 복수하시는 하나님, 내 백성을 핍박한 자들을 진멸하시는 하나님. 그 아말렉 족속이 이스라엘 군대, 이스라엘 그 광야 행렬의 맨 끝에 머리에 있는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 여, 여인들, 어린이들을 막 공격했던 그 사건을 가지고 하나님은 대대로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명령을 내리실 정도로 복수하시는, 우리를 위하여 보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분이시라는 걸 우리가 믿고, 아, 이런 혹시 원수의 핍박이나 정말 우리를 힘들게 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또 그 악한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것, 우리가 오늘 믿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죠. 이 깊은 구덩이가 있어요, 우리 삶에는. 그러나 그 구덩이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듣고 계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확신이, 듣고 계신다는 확신. 하나님이 지금 내가 아무리 힘든 상황에 있어도 내가 무슨 기도를 하든 내가 정말 나의 작은 신음 한마디에도 하나님은 응답하신다. 듣고 계신다는 것.
또한 우리는 우리의 억울함이나 원통함 이런 것들을 사람에게서 해결하려고 하면 잘 안 되고 스스로 그럼 혼자서 삭히고 참으면 그것이 병이 되겠지만 그것을 누구에게 아뢰요? 하나님께 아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원통함과 억울함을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심판하시는 하나님, 복수하시는 하나님, 자기 백성을 위하여 전쟁하시고 그 보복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냥 뭐 기도를 선하고 거룩하고 착한 말만 해야 되는 것은 절대로 아니에요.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저 못된 놈을 혼내주십시오. 이런 기도도 얼마든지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시편을 보셔도 그렇고 애가를 보셔도 그렇고 저 못된 놈을 혼내주십시오. 제가 복수할 능력이 없습니다. 저 못된 놈 혼내주십시오. 혹은 하나님 제가 복수해 하면 안 됩니다. 제가 어떻게 상하게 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보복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우리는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억울함과 원통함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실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치유되고 그리고 그 응어리가 되지 않고 억울함과 원통함을 계속 담아두지 않고 살 수 있는 그런 성도에게만 허락된 특권이 이런 이 깊은 구덩이에서 드리는 기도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도 이런 여러 어려움 가운데 어, 혹시 계시는 우리 형제 자매들 계시다면 어, 기도가 좀 더 솔직하고 진심 어린 기도가 되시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어려운 시간 중에 우리의 기도는 더욱 진심이 되어가고 우리의 기도는 더욱 솔직해지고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도 더욱 가까워집니다. 힘든 시간이지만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이 시간을 놓치지 마시고 기도하기 좋은 계절, 가을에 하나님 앞에 풍성한 기도의 열매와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우리가 깊은 구덩이에서 주님 앞에 작은 신음을 드려도 주님 그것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그 사랑을 힘입어 오늘도 살아가오니 주의 백성들 모두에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수술하는 우리 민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다른 모든 환우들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어, 날씨가 좀 쌀쌀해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또 남은 한 주도 주님의 은혜로 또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